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천십구 SBS골프 대한민국 골프대전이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입니다. 길었던 겨울을 지나서 이제 봄이 다가오면서 본격적인 골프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럴 때 많은 골퍼들의 머릿속에는 어떤 브랜드를 살까, 어떤 제품을 살까, 또는 가격은 어떨까 하는 생각들로 참 머릿속이 많이 복잡해지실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꼭 찾아와야 되는 곳이 바로 이 골프대전 현장인데요. 골프대전은 국내외 유명 골프 브랜드들이 야심차게 내놓은 신제품 클럽을 오십 미터 대형 시타장에서 직접 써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관람객들의 관심과 참여도가 가장 높은 곳이 바로 이 시타장인데요. 참가업체 관계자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이렇게 이천십구 골프대전 현장에 와본 소감은 좀 어떠신가요?
예. 어, 저희 회사는 매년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출시 예정인 신제품을 국내 최초로 이제 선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주력하고 있는 신제품도 있을 텐데 좀 포인트를 한번 짚어주시죠.
예, 어, 우선 이번에 나온 신제품은, 어, 피팅을 더욱 많이 해서 골퍼들이 자신의 구질을, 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실제 최근 몇 년 전서부터 이렇게 튜닝을 할 수 있는 클럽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튜닝을 많이 할 수 있는 클럽들의 단점은 헤드 무게 배분에 여러 가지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관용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어, 관용성을 더욱 높이면서도, 어, 구질을 조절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또한 퍼터에서도, 어, 골퍼가 직접 삼십이 인치서부터 삼십육 인치까지, 어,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어, 세계 최초로, 어, 만들어진 제품도 동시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사실 이 골프 대전의 꽃하면 바로 이 시타장인데 직접 시타를 해본 좀 관람객들 반응은 어떤가요?
예. 어, 우선, 어, 이번에 출시된 제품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많은 골퍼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방문을 하여 주시고 있고요. 어, 반응들도 매우 뜨겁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골프 대한민국 골프대전 현장은 전시장과 아울렛 행사장이 부분 분리돼 있습니다. 때문에 사람은 많지만 그래도 혼잡하지 않은 컨디션으로 둘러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행사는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니까 서둘러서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골프 대한민국 골프대전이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 제일전시장에서 아나운서 김세희였습니다.